예, 전 시간에 이어서 어, 이번에 서사, 서사의 장마, 장마에 나와 있는 인물, 사건, 배경, 그 다음에 갈등, 어, 그리고 어, 서술자에 대한 이야기를 쭉 했습니다. 그래서 어, 중요한 것은 중요한 것은 이제 그 선생님이 얘기했다시피 음, 어, 어떤 작품 하나가 중요한 게 아니고 우리가 이 구성 요소를 통해서 그 작품을 전체적으로 보다 잘 효과적으로 이해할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장마에서 우리가 나타냈던 그런 이데올로기의 대립 이런 관계들을 이제 인물을 통해서 나타냈듯이 인물을 탐구하는 이런 방법도 굉장히 중요한 것이고, 인물이 이끌어간 사건을 통해서 그 속에 나타난 갈등 이런 부분들을 우리가 생각해 보는 것이죠. 그리고 이러한 갈등들을 잘 드러나게 해주는 배경의 어떤 상징적인 부분과 그리고 이것을 바라보는 서술자의 위치가 굉장히 중요하다. 그래서 일 인칭 안에 있는 나의 시점인가 밖에 있는 삼 인칭의 시점인가 라고 하는 부분에 대해서 이야기를 한번 나누었던 부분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다양한 소설이라고 하는 것은 굉장히 서술자가, 서술자가 굉장히 중요한 측면이 있죠. 근데 오늘 우리가 배울 이 그 극장는 글을, 개를 훔치는 완벽한 방법의 시나리오는 어, 서술자가 등장하지 않습니다. 서술자가 등장하지 않고 대신 인물의 대사와 행동으로 행동으로 모든 사건이 이뤄 어, 진행되기 때문에 음, 서술자보다는 이제 그 이 영상이라고 하는 매체의 기법, 어떤 기법을 활용하여 이런 사건들을 이제 구성하고 감동을 주는가 이런 부분에 대해서 이제 우리가 이야기를 해봐야 하겠죠. 그래서 세 번째, 개를 훔치는 방법을 좀 더 우리가 살펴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보니까 극갈래라고 이제 되어 있는 부분이 있죠. 극갈래. 어, 이 부분들을 생각해 보는 것이죠. 어, 극갈래라고 하는 것은 대체 뭐냐 생각을 해보면, 어, 자신이 보고 듣고 경험한 일 중에 가장 극적인 사건을 떠올려 보자. 극이란 말의 의미를 생각해 보자 했거든요. 어, 우리 대표팀이 정말 극적인 음, 승리를 거두었구나. 막 이렇게 하고, 맞아, 경기를 보는데 마치 한편의 드라마를 보는 것 같더라. 이렇게 했거든요. 과연 극적인 게 뭐냐 이런 것이죠. 과연 극적인 게 뭐야. 음, 그랬을 때 극, 극적이라는 것은 우리가 뭔가 감동을 주는, 어, 어떤 커다란 어떤 인식이 되는 그런 부분이죠. 그런 극적인 것은 우리가 예상하지 못했던 부분을, 부분에 있는 부분이에요. 우리가 정말 예상하지 못했는데, 우리가 이길 줄 몰랐는데 이겼다라는 게 굉장히 극적이다라는 것이죠. 이길 줄 알았는데 이기는 것은 별로 극적인 게 아니죠. 근데 이제 그 정말 기대도, 기대도 하지 않았는데 어, 이길, 이겼을 때, 와, 정말 짜릿한 역전승 이런 것이죠. 그럴 때 이제 극적이다 이런 표현들을 하고 있는 것이죠. 이제 그런 부분들을 우리가 생각해 볼 수가 있어요. 그렇죠? 음.
그래서 이제 이 부분도 어, 극적인 승리를, 극적인 승리를 거두었구나. 이런 부분이 이제 있는 것이죠. 극적이, 극적이다. 그럼 극적이라는 게 대체 뭘까? 이런 생각들을 하게 되겠죠. 자, 그러면 극적 정의를 봐볼까요? 극적인 정의 뭘까요? 네, 그런 것이죠. 음. 네, 그래요. 이렇게 보니까 어, 알파고에서 이세돌, 이세돌 구단과 알파고 대결이 있었을 때 계속 패했죠. 그러니까 인간은 이제 거의 이제 이길 수 없다라고 생각한 것이죠. 그런데 이때 이제 그 일계승, 일승을, 일승을 이제 이루어낸 거죠. 이럴 때 이제 어때? 많은 사람들이 이제 극적이란 말을 썼죠. 이야, 이길 줄 몰랐는데 큰, 큰 감동, 큰 긴장이나 감동을 불러일으킨 것이죠. 기대하지 않았는데 이렇게 큰 감동을 불러왔을 때 그때 정말 극적이다 이런 생, 이렇게 사람들이 말하거든요. 그러니까 극적이라 라고 하는 그 속에는 감동이 들어가 있는데 그 감동이라고 하는 속에는 예상치 못했던, 우리가 생각, 평소에는 생각지도 못했던 그런 부분이 일어났을 때 이런 극적이라는 표현을 쓰고 있는 수가 있어요. 자, 봅시다. 그러면 극갈래에 속한 작품들은 어떤 특성이 있을까요? 우리가 한번 생각을 해보는 거죠. 아, 그리고 또 하나 극갈래, 어, 극갈래 구성 요소들은 그러면 어떤 것들이 있을까? 이렇게 생각을 해보는 것이죠. 물론 배우가 들어가겠죠. 음, 이게 그 시나리오에도, 시나리오에도 이제 항상 뭐가 있어요? 배우가 있는 거니까. 어, 봅시다. 음, 작가 소개를, 뭐 이것은 이제 누구냐 하면 바바라 오코너라고 하는 이 사람이 이제 청소년 작가의 길을 걷고 어, 있는데 주로 성장 소설을 많이 펴냈어요. 그래서 우리가 항상 소설이나 어떤 그 드라마 또는 소설 또 그 영화를 볼 때 이 성장이라는 게 굉장히 중요한 키포인트예요. 왜냐하면 우리는 어떤 소설을 읽거나 영화를 보거나 또는 드라마를 볼 때 자기도 모르는 사이에 성장하게 되는 그런 부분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우리가 글을 읽기 전과 글을 읽기 후에는 성장이 되어 있는 거죠. 글을 읽기 전에 몰랐는데 글을 읽어, 읽고 난 후에는 우리가 성장이 되어 있는 그런 부분을 얘기해 주고 있죠. 어, 이 부분의 작품을 우리가 이제 다시 이 영화를 만들기 위해서 이제 번역을 한 김성호 사람, 김성호 분과 김신연식 이 부분에 대해서 이제 썼고요. 제재 연구가 이제 중요하겠죠. 이건 이제 그 어디, 어디 시작하냐? 이제 갈래 특성상 시나리오다. 시나리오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고요. 어, 그래서 동화적이다라는 것은 어린 아이의 동심을 이야기하고 있다. 동심이 얽혀있는 이야기. 그러니까 어른들의 어떤 그 따뜻하게 해주는 그런 동화적, 이런 것은 어린 왕자에서 우리가 많이 나오잖아요.
어린 왕자 읽다 보면 우리 어른들의 어떤 삶, 우리 어른들이 갖고 있는 편협함, 또 우리가 잃어버렸던 동심에 대한 것들을 하고 있듯이, 그와 마찬가지로 어, 여기 나와 있는 어, 개를 훔치는 완벽한 방법 속에서도 어린아이의 시각에서 어른들의 삶을 다시 바라보게 하는 거고, 또 어린아이도 또 이 개를 훔치는 방법이라고 하는 이걸 통해서 자기 스스로도 성장하는, 그러니까 우리가 이것은 장마하고도 관계가 돼요. 장마에서도 마지막에 할머니와 내가 스스로 서로 같이 이제 용서를 하잖아요. 그러면서 내가 한 번 더 성장하는 그런 어, 음, 경험을 하게 되듯이 여기서도 이제 그런 성장의 경험을 하게 되는 것이죠. 어, 시간은 현재고요. 서울 공간은 이제 서울이다. 이제 그런 시간 공간이 꼭 나타나는 부분이 있겠죠. 어, 개를 훔치는 일인데요. 주제는 고난 속에서 깊어지는 가족에 대한 그리움과 사랑. 여기도 이제 그 가, 가족에 대한 이야기가 많이 나와요. 가족에 대한 그리움, 사랑. 우리가 이제 가족이라고 하는 게 장마에서도 가족에 대한 이야기가 나왔잖아요. 그런 것처럼 가족이라는 그 포인트는 우리가 우리 삶을 살아가는 사랑과 그리움의 아주 원초적인 그런 울타리 같은, 집 같은 그런, 그런 부분이 이제 있는 것이죠. 그리고 이제 이 속에는 이제 주택 문제, 주택 실업, 주택, 주택 문제라고 하는 것은 어, 집, 집이 없으니까 개를 훔쳐서 집을 살려고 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주택 문제, 주택 문제와 실업 문제. 아버지가 또 집, 그 직장을 잃게 되잖아요. 이제 그런 것과 그러면서 나타나는 가족 해체 이런 것들을 보면 어, 아이엠에프, 우리가 당했던 아이엠에프의 그런 그 슬픔 이런 것들이 이제 속에 함께 있는 것처럼 보이잖아요. 그리고 지금도 이제 그런 것들이 많이 있는 거죠. 그러면서 현실의 문제를 동화적 기법으로 전개하고 있어요. 이 동화적 기법을 전개한다는 것은 현실을 현실로 너무 아까 말했지만 어, 너무 너무 무게감이 있잖아요. 그래서 동, 동화를 이제 동화적인 어린아이의 시각을 빌린다는 것은 그런 현실의 문제를 좀 더 가볍게 에, 터치하고자 하는 것이죠. 그러면서도 더 감동을 주는 이런 부분이 이제 장마하고도 다, 어, 닮아 있는 거예요. 왜냐하면 장마도 그 전쟁이란 비극이 너무 무겁잖아요. 그래서 누, 그런 것들을 좀 더 가볍게 하면서 감동을 더 주기 위해서 어린아이의 시선을 갖고 오잖아요. 여기도 마찬가지예요. 주택 문제나 실업 문제, 가족 해체는 너무 무거운 문제인데 이것을 어린아이의 시점으로, 어린아이의 눈으로 바라봄으로써 좀 더 어, 가까이 다가갈 수 있고 우리에게 감동을 주는 그런 부분으로 어, 되어 있는 것이죠. 그러면서 이제 여기도 마찬가지 일련의 사건을 겪으면서 아이와 어른이 모두 뭐다? 성장하는 과정, 성장하는 과정을 그려내고 있어요. 성장. 성장의 키포인트예요. 그러니까 이, 이 모든 일련의 과정은 어떤 성장의 하나의 과정인 것이죠. 샐린저의 호미밭, 호미밭을 지키는 파수꾼, 그것도 이제 마찬가지죠. 이것을 통해서도 뭐가 일어난다? 바로 성장이 일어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위대한 어, 작품 이런 것, 이런 걸 통해서도 우리는 성장이라고 하는 키포인트를 어, 가지고 있다라는 거, 이거 놓치면 안 되겠죠.
그래서 이제 제재 구조도는 이제 우리가 굳이 이제 막 이렇게 볼 필요는 게, 이 제재 구조도는 우리가 이제 그 전체적인 내용의 틀을 말하는데, 이 제재 구조도는 어, 선생님이 생각할 때는 음, 우리가 한번 그 드라마를, 아니 이 영화를 좀 짧게나마 봐 보고 전체 내용을 알, 알, 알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선생님이 유튜브에 나와 있는 이 그 개를 훔치는 완벽한 방법을 같이 연결시켜 놓겠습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이 그걸 보고 아하, 그래, 이 내용이구나 라는 것을 알고 교과서 내용과 함께 여러분들이 비교해 가면서 읽어봤으면 좋겠어요. 간단하게 여기서 제재 구조도, 구조도까지는 하지 않고, 어, 하지 않고 어, 여러분들이 여러분들이 이제 그 영화를 보고 어, 한번 그 줄거리를 생각하고 여기서 발단 전개, 절정, 그 다음에 이제 대단원까지 어떻게 이어지는가 이런 부분들을 여러분들이 생각해 보면서 가면 좋겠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자, 이거 끝나고 이거 들은 다음에 바로 여러분들이 이제 그 개를 훔치는 완벽한 방법 유튜브를 한번 봐주는 것으로 어, 이렇게 생각하면 되겠습니다.